Hello everyone, good to see you. If you have a chance, come and join us here.
불교박람회 화이팅!
Buddhists in the world and in all the universes, um, may peace come to us all. Yes. Yeah.
Thank you. Have a good trip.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같이 사람 많아서 어, 좀 깜짝 놀랐죠.
I'm, I come from Czech Republic and I love this event. I'm just looking around, so I need to... I've been here for twenty minutes and so far it's amazing.
네, 처음에 저 일관을 돌긴 했는데 거기에 이제 뭐 화사하고 예쁜 게 많으니까 거기에는 관심이 많았어요.
아, 거기에 관심이 많았고요.
네.
사찰 음식도 아주 다양하고 참 재밌네요. 예.
은 있는데 그것보다 더 많은 게 있어가지고 설명하긴 너무 어려워요.
어, 매년 매년 이렇게 아낌없이 저희 박람회에 찾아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붓다아트 페스티벌은 한국 전통미술과 불교 어, 미술의 오픈마켓을 형성하기 위한 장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오시면은 다양한 불화 작품, 불상 작품부터 시작해서 어, 불교 철학을 담은 현대미술 작품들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세요.
템플스테이 관련돼서 관심도 있으면 여기도 충분한 어, 정보를 찾을 수 있고 여러 개 뭘 불교 관련해서 information도 많아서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아, 불교 박람회는 우리 그 불교계에서 어, 하는 가장 큰 행사 중에, 문화 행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행사에 참여하는 거는 뭐 그 불교 미술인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뭐 가장 큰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 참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많은 불자들을 어, 제 작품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 어, 저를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렵고 대중에게 다가가기 어려운 불교 미술을 제가 새롭게 재해석을 해서 아름답고 귀엽게 표현을 하면 대중들이 어, 더 친밀하고 가깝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해봤고요. 음, 생각보다 반응이 재밌고 신선하다는 이야기가 많아서 참여하게 돼서 정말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서울국제불교박람회는 어, 전통문화 산업을 이끌 때 핵심적인 소비자가 분포하고 있는 어, 산업에서 가장 역량 있는 산업을 육성하는 박람회입니다. 어, 그래서 국제적인 교류와 어, 해외 바이어들을 많이 유치하면서 어, 우리 전통문화 산업이 해외로 더욱더 발돋움할 수 있는 방향으로 어, 산업을 육성하는 박람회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